의를 이루기, 이런 사순절 묵상집의 사순절 제6일, 사순절 여섯 번째 날 우리가 맞이해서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이런 말씀의 제목이 오늘 묵상집의 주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30년의 사생애의 삶이 지나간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공적으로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주님 보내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공생애 시작할 그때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공생의 시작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요청하고 또 세례를 허락받고 예수님 세례 받으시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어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어떤 성경 학자들은 30만 명 이상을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을 세례를 주었지만 예수님이 어느 날 요단강에 오셔서 요한에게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예수님이 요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요. 내가 예수님한테 세례를 받아야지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세례를 베푸냐고 불가능한 것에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허락해라, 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을 수용하고 요단강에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그런 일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이거 엄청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렇게 선포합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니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내가 예수님한테 세례받아야지, 이것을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우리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뜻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서 예수님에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어 드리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말씀에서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이 허락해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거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성취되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죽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예수님 오셨고 가장 죄인 중에 죄인이 되어주셨고 마땅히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는 죄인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대속의 제물된 그런 길을, 십자가의 그 죽음의 길을 어린 양과 같이 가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례를 자청하셔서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이제 갈보리 십자가 지신 사건, 얼마든지 하나님으로 예수를 잡으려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을 능히 응징하고 그들을 다 해하고 주님이 다 그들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12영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동원해서 얼마든지 파도를 잔잔케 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 예수님이 능히 콧김으로도 해하려고 찌르는 그들을 능히 대적할 수 있지만 십자가에서 묵묵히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한마디 말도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맥없이 힘없는 어린 양과 같이 그렇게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잠잠하며 그 모든 일을 수용해내는 것은 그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주님이 그 모습을 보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말을 못해서 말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나도 할 말 많고 나도 옳은 생각이 있고 그렇지만은 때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참는 거예요. 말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마땅히 주장해야 되지만 내가 마땅히 이런 어떤 것들을 요구할 수도 있지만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그런 모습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교재를 보시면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이렇게 돼 있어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내가 말 못해서가 내 생각이 없어서가 아닌 거예요. 관계 속에 공동체 속에서 조용하고 참고 넘어가고 시끄럽지 않게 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 또 내가 얘기하면 괜히 또 시끄럽고 말이나 더 되어지고 하나님 영광 가리지 이렇게 하고 내가 한 사람 참고 내가 한 사람 그냥 조금 속상하고 말지 하고 감당이 되는 거예요. 그 본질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그런 내용을 조금 우리가 마음에 이렇게 좀 생각해 보면서 교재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보통의 사람들처럼 회개해야 할 죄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의, 곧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헌신이었습니다. 예. 예수님이 세례받으면 죄인이 세례받아야 되잖아요. 세례라는 것은 씻는 예식인데 세수할 때, 세수대야, 세면, 씻을 세자를 쓰는데 씻는 예식이 세례인데 물에 들어갔다 나온다. 이거는 그 물은 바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그런 얘기. 예수의 피로 다시 살아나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 출애굽기 말씀 새벽에 봅니다마는 홍해바다를 건너는 사건, 물에 들어갔다가 죽지 않고 다시 나오는 거, 사도행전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적 세례로 성경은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의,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죄인 되어 지셔야 되기 때문에, 죄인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헌신이었다. 예수님이 죄인 되어주신 거고, 예수님이 세례 받아야 되는, 죽어야 되는 그런 자리에까지 낮아지신 것이고, 이걸 말씀. 이건 헌신이었다. 죽지 않아야 되실 예수님이, 죄인이 절대 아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이것은 자기를 다 비우고 죽기까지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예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헌신이었다. 이것입니다. 내용 우리가 알 수 있겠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셔야 될 이유가 전혀 없지만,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시고 피 흘리셔야 할 이유가 없지만, 손발에 못에 박혀서 십자가에 매달리셔야 될 이유가 없지만, 맥 없이 대항하지 아니하고 항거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의 길 가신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헌신이었다. 이렇게 말씀. 그까짓 거 대항하여서 얼마든지 콧김으로도 그들을 능히 응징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감당해 내신 것입니다. 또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훗날 자신이 겪을 죽음을 자기가 받아야 할 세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세례받는 사람들 중 한 사람이 되심으로써 회개가 필요한 죄인들 중 한 사람이 되셨고, 회개가 필요한 죄인들의 대표가 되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죄를 친히 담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죄의 형벌을 대신 받기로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죄인이 되셨다. 죄인이니까 세례를 받으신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